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사 차 산업 첨단 분야 학과인 에이아이 컴퓨터 공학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초고속 인터넷망과 오 세대 이동통신 기술은 전 세계 급속도로 널리 보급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블록체인, 지능형 로봇, 신재생 에너지 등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주요 기술들은 더욱 빠른 속도로 사회 전반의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에이아이 컴퓨터 공학과는 우수한 교육 환경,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과 블록체인의 특성화 교육, 산업체와 밀착된 현장 중심의 다양한 프로젝트 수행, 우수한 취업 진학 성과입니다. 그리고 입학과 동시에 졸업할 때까지 지도 교수님과의 일대일 멘토링 상담 등을 자랑거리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에 기반한 최첨단 인공지능 기술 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고성능 에이아이 서버를 도입하여 방대한 데이터를 고속으로 분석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 실습 환경을 구축하였고요. 블록체인 기술 교육을 위한 별도의 블록체인 서버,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한 고성능 전용 실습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집중식 프로젝트 공간인 에이스 스튜디오에는 회의실, 실습실, 휴게실, 수면실을 포함하여 다양한 형태의 학습 공간과 쓰리디 프린터, 사물 인터넷, 자율주행과 관련된 각종 아이오티 센서, 드론, 맥킨토시 등의 실습 장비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단위 학점제 전문가 과정, 아이피피 일학습 병행제와 링크 플러스 등의 국가사업으로 맺어진 산업체와 연계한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 수업, 이십사 시간 개방된 프로젝트실 운영과 사이버 강좌를 통한 이십사 시간 온라인 강좌, 상시적인 질의응답 시스템 등은 학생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으며 우리 학과만의 특화된 교육 시스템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분야에서 실무 경험이 많은 산업체, 연구소 출신의 우수한 교수진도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입니다. 올해 초에는 인공지능 융합연구소와 블록체인 연구소를 설립하여 인공지능, 블록체인 기술 교육과 산업체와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스마트 공대 융합 프로젝트로 드론을 이용한 지능형 교통량 분석, 그리고 사물 인터넷 기술을 활용한 프로젝트, 동남권 capstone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적외선 레이저를 이용한 스마트폰 서바이벌 게임 제작으로 금상을 수상하는 등 융합기술과 현장 실무형 프로젝트를 발굴하여 수행함으로써 취업과 창업에도 훨씬 유리한 교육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근로복지공단, 대신정보통신, 울산방송 전산실, 영산대학교 전산실, 안철수 연구소, 에스케이증권, 일본 제이스트, 성균관대학교 대학원 등 높은 취업률과 국내 명문대 진학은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 운영의 결실이라 하겠습니다. 학생들은 입학과 동시에 졸업할 때까지 지도 교수님과 일대일 멘토링 상담을 통하여 체계적인 학업, 적성에 맞는 진로 선택, 즐거운 대학 생활을 위하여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재밌고 다양한 비교과 활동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취미활동, 동아리 활동, 전공 이외의 관심 분야에 대한 심층 연구, 타 전공 학과 학생들과의 교류, 전시회 참가, 엠티, 체육행사, 봉사활동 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와이지유 에이아이 컴퓨터 공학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미래사회의 주역이 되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원대한 꿈, 무한한 재능과 끼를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